사람들은 자기가 계획한 것과 달리 상황이 또 풀리지 않고 어려움이 생기면 스트레스를 받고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더군다나 신앙생활을 새롭게 시작하면서 열심히 있는 믿음으로 나아가는데 자꾸 힘든 일이 생기면 신앙생활이 답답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안타깝게도 많은 성도들이 이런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면 신앙생활에 회의감을 느끼게 되고 열정있던 믿음이 더 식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성도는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찾게 되고 굳건한 기도의 자리로 나가게 됩니다. 우리 생각에 문제에 대한 정답을 우리가 사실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정답을 알면 좋겠지만 이 정답을 참 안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모든 문제의 해결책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 기도라는 그런 축복의 통로를 우리에게 바로 주신 것입니다. 유명한 기독교 또 저술가인 C.S. 루이스는 고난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메가폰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려움과 또한 시련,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수많은 이 고난을 겪으면서 그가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에 대한 그런 견고한 믿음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 말씀 거기 4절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말할 수 없는 시련과 이 고통의 길을 내가 걸어갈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다. 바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 믿음으로 다윗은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또 왕으로서의 그런 모든 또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때로는 고통스러운 장벽에 부딪힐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또한 고통과 질병, 두려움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빌리 그레함 이 목사님은 기도는 아침의 열쇠요 저녁의 자물쇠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기도는 문제를 해결하는 그 키, 바로 열쇠와 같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8장 18절에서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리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땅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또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바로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큰 또 삶의 이 고초와 이 환난을 겪고 있는 한 여인이 본문에 이제 나옵니다. 그런데 이 고통 가운데서 그는 낙심하지 않고 눈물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복을 받은 여인, 바로 한나의 이야기가 오늘 또 나와 있습니다. 이 한나에게는 자기를 사랑해주는 좋은 남편이 있었습니다. 엘가나라는 이 남편은 자기 아내를 아주 정말 정성을 다해서 사랑을 또 했습니다. 그리고 이 한나에게는 또 생활도 그래도 비교적 넉넉했습니다. 하지만 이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하나님 주시지 않으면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했지만, 그런데 자신의 약점을 이용해서 자신을 공격하고 격동시키는 그 인물이 하나 있습니다. 남편 엘가나의 둘째 부인으로 들어온 이 브닌나입니다. 첫째 부인 한나가 자식을 낳지 못하자 이 엘가나는 또 자식을 이제 보고자 이 브닌나라는 여인을 둘째 부인으로 또 삼았을 것으로 우리는 생각을 또 해볼 수 있습니다. 브닌나는 아이도 못 낳는데 이 엘가나라는 남편이 한나를 끔찍히 위하고 한나를 사랑하는 것이 무척 이제 못마땅하게 보였을 것입니다. 그는 불만을 품고 한나의 약점을 이용하여 한나를 이제 괴롭히게 된 것입니다. 성경 오늘 본문 1장 6절에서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브닌나와 한나의 관계를 성경은 아예 적수다, 아주 대적자, 원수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한나와 이 브닌나의 관계가 좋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이제 된 것입니다. 브닌나는 한나를 심히 격분하게 했다 했습니다. 이 격분하다는 이 말은 아주 약을 올리고 또한 충동질시키고 화나게 만들다 이런 뜻입니다. 또한 괴롭게 했다는 것은 자꾸 이 자극을 주어서 이 분노하게 만들다 이런 뜻입니다.
이 말은 브닌나가 자녀가 없는 한나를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여자로 보고 온갖 방법으로 괴롭혔다는 것을 알려주는 또 내용입니다. 한나는 아무리 남편의 사랑을 받을지라도 자녀가 없으니 행복해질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다른 모든 것이 풍족할지라도 꼭 나에게 필요한 것, 중요한 것이 그 하나 없으면 이 다른 것이 다 있어도 사실 무의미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꼭 있어야 할 거, 그게 없으면 우리는 참 그것을 불행하게 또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하나님은 이 한나에게 자녀를 주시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6절에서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이 한나가 자녀를 낳지 못하는 것은 그 이유가 무슨 자녀 낳을 수 없는 그런 몸이라서가 아니고, 성경은 하나님께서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셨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일부러 자녀를 낳지 못하게 했다는 건데, 그걸 다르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었습니까? 한나가 살던 이때 이스라엘의 이 상황은 영적 암흑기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는 없었고 각자 자기 소견대로 살아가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즉 말씀의 지시가 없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은 때가 되어서 이제 이스라엘을 말씀으로 인도할 인물을 준비시킵니다. 그냥 자기 자식을 이제 자랑하고 이제 평범하게 사는 여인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여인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을 바르게 이끌어갈 그런 인물을 하나님은 준비해 놓으신 것입니다. 바로 그 인물이 한나를 통해서 낳게 된 사무엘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시련을 통해서 한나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까지 기다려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또 섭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한나는 너무나 힘들고 괴롭자 오늘 본문 9절에 보니까요, 한나가 이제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 이제 기도를 하게 이제 된 것입니다.
9절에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여호와의 전, 즉 하나님께 기도하고자 성전으로 이제 가게 이제 된 것입니다. 여러분, 힘들고 때로는 원치 않은 일하여 마음이 괴로울 때 하나님의 전에 나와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무조건 교회만 계속 나오라는 그런 차원이 아니고, 여러분, 이 성전은 예수님께서 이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곳은 기도하는 집, 바로 하나님과 교통하는 예배요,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경배의 장소요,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기도의 현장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도들은 이 교회 중심, 바로 하나님의 또 말씀을 듣고 기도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늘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10절 보니까 한나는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했습니다. 누구나 이 마음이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괴로움을 어떻게 풀어나가냐 하는 것입니다. 그냥 친구를 만나고 또 세상 또 일락에 거기에서 우리의 마음이 해소가 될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마음이 괴로울 때 하나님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간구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한나가 하나님께 나와 간절히 또 기도하길 하나님은 기다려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런 괴로움을 당하여 그냥 한나를 이렇게 그냥 두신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 브닌나라는 이 대적이 한나를 하여금 하나님만 붙들게 하는 그런 또 도구로 쓰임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나를 또 힘들게 하고 나를 때로는 공격하고 때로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힘든 상황에 놓였을 때 우리는 기도의 골방을 찾아가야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집이든 또한 나만의 그런 또 귀한 또 시간 장소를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께 나오시길 바랍니다. 교회에 나와서 기도함도 좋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이라면 여러분 밤중에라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통곡하는 그런 믿음을 우리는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또 보게 되면 여러분, 때로 우리 주변에 이 브닌나처럼 나를 괴롭게 하고 나의 마음을 자꾸 성가시게 하는 그런 인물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나를 격분하게 하는 그런 또 대상이 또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실망하고 같이 싸우고 대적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이것 상황을 하나님께 드리며 기도하면 바로 되는 것입니다. 한나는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통곡했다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 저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간절히 바랬던 것입니다. 11절 보게 되면 한나의 기도의 내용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여러분, 기도의 이 내용이 분명히 여러분 달라져 있습니다. 그냥 어렵다고 해서 신세 한탄을 하고 하나님 저 대적 브닌나를 좀 혼내주세요 이렇게 이제 기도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저에게도 아들을 주세요, 저도 좀 본때를 보이고 싶어요 그렇게 기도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하나님 저에게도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자녀를 주시길 원합니다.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 아들을 평생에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아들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런 또 사명자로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것입니다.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다, 나실인인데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 바쳐진 임무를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쓰임받는 그런 아들이 되도록 하나님께 바로 드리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런 괴로움이 있을 때 원망하고 또 분노하고 한탄하고 그냥 신세타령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있습니다. 1장 19절 보니까 엘가나가 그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하나님께서 한나를 생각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한나를 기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나를 하여금 자녀를 낳도록 임신의 이런 축복을 바로 주신 것입니다. 눈물의 기도는 벽을 문으로 만든다라는 이 말이 있습니다. 이 벽이지만 기도는 그 벽이 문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이 38장 보게 되면 이 히스기야가 앗수르의 침공을 이제 물리친 다음에 그에게 또 커다란 시련이 왔습니다. 중병에 이제 걸려서 곧 죽게 되리라는 그런 이사야 선지자의 그런 전가를 받게 된 것입니다. 너는 이제 살지 못하니 삶을 정리하라. 이때 히스기야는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께 통곡의 기도를 했습니다. 이 바로 벽면 기도, 다른 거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벽면 기도는 오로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겠다는 그런 각오가 있는 바로 기도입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이 벽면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은 응답의 소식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전해 주었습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하나님이 히스기야에게 15년의 이 세월 또 삶을 연장하여 바로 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내 기도를 들었고 내 눈물을 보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이드 포스트에 나온 간증 이야기입니다. 이 김정문 알로에 이런 식품회사를 여러분 알지 않습니까? 이 김정문 알로에 이 회장에 대한 간증입니다. 이 김정문 이 사람은 일본 이 강점기 때 시골에서 이제 태어나서 이제 학교에 다니다가 서울에서 이제 공부를 했습니다. 장학생이 돼서 공부를 했는데, 근데 서울 생활 1년도 안 되어서 16살 때 폐결핵 진단을 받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늘 끼니를 거르다가 영양실조로 인해서 이 폐결핵 환자가 된 것입니다.
그는 할 수 없어 고향 땅에 내려왔는데 여러 또 질병이 한꺼번에 왔습니다. 위궤양, 또 류머티즘 관절 이런 합병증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몸이 불편해도 그는 늘 책을 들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렇게 독학을 해서 대학에 들어갔는데, 그런데 건강은 점점 악화되어서 불면증, 불안증, 각종 이 질병에 시달리게 되었고 무려 이제 33년 동안을 계속 질병으로 고생했습니다. 49세가 되었을 때 의사는 당신 앞으로 2달밖에 살지 못합니다. 2달 있으면 죽게 된다라는 선고를 이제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김정문 이 사람은 의사의 말에 큰 충격을 받았지만 있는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저는 33년 동안 온갖 질병으로 고통을 겪었는데 이때 또 죽으면 제 삶이 얼마나 허망하겠습니까? 그러면서 자신의 이런 생명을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이 알로라는 그 약초를 주면서 위장병에 좋다고 먹어보라고 했습니다. 그런 병원 치료를 받아도 효험이 없었기에 그냥 그 말을 듣고 이 알로에를 이제 복용을 했는데 2달 만에 죽지도 않았을 뿐 아니라 1년 만에 그를 괴롭혔던 무려 13가지 질병에서 다 고침을 이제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기를, 네가 이제 고침받았으니 너도 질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건강식품을 만들어서 한번 공급해라. 이런 또 하나님의 뜻을 이제 발견하게 되어서 그가 50세가 되어서 김정문 알로에 이런 사업을 시작하면서 전국에 450개의 이런 대리점을 가지게 되었고 많은 또 이 사업이 이제 번창하게 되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또 기업가로 쓰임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말하기를 고난이라는 특별히 이런 큰 또 질병을 통해서 자기는 이 질병이라는 암초에 걸려 날개도 펴지 못하고 33년 동안이나 큰 고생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시고 저에게 기회를 주셨기에 저는 이 사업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믿음의 기업으로 저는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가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앞이 캄캄할 때 하나님 앞에 간절함의 기도, 이 눈물의 기도는 억지로 눈물을 흘리라는 것이 아니고 그만큼 하나님께만 바라보고 이런 병명 기도처럼 간절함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우리의 기도의 방향도 바꿔주시고 하나님께 원하시는 그런 뜻으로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게 바로 되는 것입니다. 눈물의 기도로 키운 자식은 또 망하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중세시대에 망나니 아들이었던 어거스틴을 위하여 모니카는 20년간 눈물로 기도했더니 어거스틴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중세 성자가 이제 되었습니다. 본문 1장 20절에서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라. 때가 되매 사무엘이라는 그 아들을 이제 낳게 되었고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하나님께 구하였더니 사무엘 아들을 주셨다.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한나는 사무엘을 낳고 약속대로 아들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받는 이 사무엘이 되도록 했습니다. 사무엘은 위대한 또 선지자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또 지혜자가 되었고 무려 4명의 왕 사울과 다윗, 솔로몬, 르호보암을 지도하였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하는 영적인 이스라엘의 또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암흑기에 있던 이스라엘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또 축복의 나라로 바뀌어지게 된 것입니다. 한나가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린 후에 하나님은 한나에게 무려 5 자녀를 또 줍니다. 사무엘상 22장 21절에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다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였고, 하나님은 사무엘뿐만 아니라 세 아들과 두 딸 또 자녀 축복을 또 덤으로 주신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하고 신뢰하는 우리 성도들, 눈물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부요하심, 하나님의 응답의 기쁨 우리가 또 누리게 되는 것을 우리가 또 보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린 기도에는 결코 공수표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또 보면서 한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끝없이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경험하면서 믿음의 또 기도, 또한 간절한 또 열정 있는 또 신앙생활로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저 여러분 각 가정이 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나가 큰 고통 가운데서 그가 삶을 비관하거나 신세타령해서 그런 낙심으로 무너진 것이 아니고 그 아픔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함으로 큰 영광과 은혜를 입었던 것처럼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면서 기도를 안 한 건 아니지만 또 주님을 떠난 건 아니지만 이제 우리에게 더 간절한 기도, 더 비전 있는 그런 기도로 나가길 원하옵나이다. 나를 만족하기 위한 그런 신앙이 아니요, 나만 더 복을 받는 신앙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위대한 도구로 쓰임받고자 더 우리가 기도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입고 응답을 받아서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귀한 도구로 다 쓰임받길 원하오니 오늘도 주의 백성들에게 말씀의 권능을 또 체험하게 해주시고 다시 기도의 삶을 또 강건함으로 다시 회복된 그런 또 은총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